안녕하세요. 제이비클래스의 조은영입니다. 오늘은 2021년 10월 25일 월요일입니다. 네, 이번 주 금요일에 주봉과 월봉이 완성되는 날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월 7,990원만 투자하셔서 유튜브 멤버십에 가입을 하시면 훨씬 더 퀄리티 높고 굉장히 안전한 방법으로 하실 수 있는 영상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8,000 아끼자고 하다가 여러분 800만 원이 날아가는 수가 <laughs> 있습니다. 네, 하여튼 그렇고요. 저로서는 더 공개를 하고 싶어도 이게 저작권 문제 때문에 제가 차트 공개를 이 무료 방송에서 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제가 앞으로는 하지 않는 걸로 결정을 했던 거고요. 하여튼 그점 이제 이전부터 이제 10월 8일 이전에 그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좀 양해를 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근데 이 방법도 굉장히 그래도 승률이 70%는 되기 때문에 그 정도는 됩니다. 예, 50%만 넘어도 굉장히 높은 거예요. 60%만 넘어도 굉장히 높은 건데, 뭐 그래도 한 70% 정도 되니까, 나쁘진 않아요. 예. 근데 이제 여러분 이제 성향이 어떤가에 따라 다르겠지만, 그래도 유튜브 멤버십을 가입을 하셔서, 예, 회원 가입을 하시면 훨씬 더 좋고요. 영상 말미에 거기에 대한 설명도 제가 걸어 놓잖아요. 예, 링크 걸어 놓으니까 그걸로 한번 보시고, 예, 판단하셔도 늦진 않습니다. 어쨌든 이 차트 설정법 있죠? 요거 차트 설정을 하셔야지 이 차트 보시는데 도움이 되니까, 차트 설정법이나 이 차트 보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가 영상 링크를 제 영상 말미에 해놓으니까 그거 꼭 보시고요. 그래서 제가 단언하는데, 이것만큼 정확도가 있는 또 그 유튜브 방송도 별로 없어요. 예, 거의 제가 볼 때는 별로 없어요. 다 이제 가치 투자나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 많고, 물론 이제 고수분들도 계십니다. 이제 기술적인 측면에서 고수분들도 계시는데, 뭐 그런 분들이야 뭐 유튜브 방송 보실 이유가 없잖아요. 그죠? 뭐 뉴스나 이런 거가 메인이라기보다는 저는 이제 수급과 그리고 차트로만 설명을 드리기 때문에, 근데 이게 굉장히 정확하고요. 이게 제일 나아요. 네, 지금처럼 이제 장이 안 좋을 걸로, 이제 연말까지 안 좋을 걸로 예상되죠. 이제 지금 한국경제티비에서도 제가 주말 뉴스를 봤지만, 연말까지 예상되는 코스피, 코스닥이 뭐 보통 평균 보면 지금이 3020인데, 예, 2850, 2900이고 코스피는, 코스닥은 뭐 한 900, 뭐 870 뭐 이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5%에서 10% 정도 더 빠진다라고 보면 약세장이에요. 근데 약세장에서는 뭐가 주요하겠어요, 여러분? 일단은 종목수를 두 종목 넘기면 안 됩니다. 시드가 얼마가 됐든 간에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두 종목을 넘기면 안 되고, 예, 왜냐면은 약세장에서는 여러분 여러 종목을요 관리가 안 돼요. 절대로 안 됩니다. 하락장에서 그렇고.
그렇기 때문에 시드를 그리고 50% 절대 넘기지 말고, 예, 현금 보유를 50% 이상 하셔야 됩니다. 항상. 그리고 헝다 사태 이거 마무리 안 됐죠. 이거 이제부터 시작될 거고, FRB에서 그 연내 그 테이퍼링 분명히 한다라고 했기 때문에 증시에서는 좀 그렇지 않아도 좀 불안한 요소들이 있어요. 물론 이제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있죠. With 코로나, living with corona virus라고 그러죠, 영어로는. 그거 하면서 좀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좀 변동의 여지는 있습니다. 예. 그래서 굉장히 다우도 빠지지 않고 사상 최고로 마감되고 혼조세, 나스닥 같은 경우는 막 그러고 있는데, 예, 미국 증시도 이제 혼조세하고 막 그러고 있지만, 근데 근본적으로는 이제 지금은 짧게 짧게 단타를 보고 가는 게 맞지. 이게 기대가, 이 주식은 A라는 주식은 뭐가 있으니까 기대, 이게 이렇게 될 것이다. 이런 발상으로 들어가는 건요, 특히 약세장이나 횡보장에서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월에 5%만 노리고 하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연으로 치면 60%고 그게 단리로 계산한 거고 복리로 계산하면 80% 정도 되거든요. 그렇게 꾸준히 월 5%씩 꾸준히만 내도 여러분, 그런 개인분들 거의 없으세요. 그것만 노리고 가자 이거죠. 네. 제가 9월 말부터, 그러니까 10월부터 이제 이걸 바꿨잖아요. 이렇게. 제가 수익률 공개할 겁니다, 분명히. 네, 10월 29일 날 공개를 할 겁니다. 11월 초, 첫 번째 거래일이나 10월 29일. 예, 나쁘지 않습니다, 여러분. 물론 이제 제가 원래 하고 있는 프로그램대로 하시는 게 가장 이제 수익률이 좋고요. 예, 어찌됐든 두 개 다 나쁘지 않았어요. 하나는 지금 현재 16%, 하나는 10%인데, 예, 그걸 제가 나중에 공개를 할 겁니다. 네, 그런 거 잘 보시고 하시면 좋겠고요. 지금 펩트론은 우리가 이거 하는 방법이 뭐예요? 이전 어차피 이거 보는 방법은 제가 이전 영상에서 다뤘기 때문에 전환선 기준선을 말씀드리잖아요. 전환선을 이 몸통을 이렇게 50%를 넘기면은 이렇게 기준선까지 도달한다. 근데 이렇게 전환선 넘기고 기준선이 이렇게 가까울 경우는 요렇게 넘기면 또 50% 또 먹으면은 볼린저 상단까지 간다. 일반적으로 이제 매수 타이밍은 이럴 때겠죠. 요럴 때 전환선 넘겼을 때 기준선하고 어느 정도 있잖아요. 근데 기준선 다 반나발 터치하는 거. 이렇게 수렴되어 있을 때는 선을 두 개를 같이 먹어야 됩니다. 그랬을 때 이렇게 여 위에까지 간다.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가다가 다시 내려오긴 했지만 일반적으로 이렇게 선을 두 개를요 몸통으로 크게 먹으면 먹을수록 강하게 갑니다. 강하게. 네. 여기 같은 경우도 이렇게 전환선을 뚫고, 근데 이때는 몸통에 50% 넘긴 게 이제 안전하다 그랬잖아요. 근데 50%를 못 넘겼으니까 이날로 봐야 되겠죠. 50% 정도 되잖아요. 그러면 이제 기준선까지 갔고, 요거에서 우리가 노리는 걸 어쨌든 단타 2에서 5%이기 때문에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되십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그런 용도가 아니에요. 이 매매법 자체가 5%, 10%, 15% 이렇게 노릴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물론 이제 네오위즈처럼 운이 좋아갖고 그게 15%, 20% 쳐주면은 그럼 완전 thank you죠. 그런 경우는 가끔씩 한번 나오더라도 예, 기본적으로는 2에서 5%를 달성하면은 예, 하십시오. 왜냐하면 이 간격이 한 5% 정도 된다 그러면 5%가 목표가고 2% 정도 된다 그러면 2%가 목표가인 겁니다. 그러다가 얘는 이걸 반을 넘겼으니까 다시 볼린저 상단까지 간 겁니다. 그러다가 쭉쭉쭉 올라간 거고, 그러면은 진짜 시그널대로 매도 타이밍을 본다면 이때겠죠. 이때. 그죠? 어쨌든 지금 이렇게 기준선이 이 검은 거고 전환선이 빨간 건데, 이 전환선이 밑에 와서 이렇게 첫 번째로 이게 양봉으로 넘겼을 때 사는 게 주요합니다. 그랬을 때 이 목표가가 이 기준선이 12,300원이 된다는 거죠. 근데 지금 현재는 횡보하고 있는데, 뭐 여기서 이제 그 있잖아요. 예, 장기선이나 추세 박스 상하단선이 있잖아요. 그런 거는 이제 제가 이제 유튜브 멤버십에서만 하는 거고, 3만원 등급 이상부터는 추천 종목이 나가고요. 개수가 다릅니다. 6만원, 12만원 다 추천 종목 개수도 다르고, 그 미공개 종목에 대한 브리핑 내용도 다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3만원하고 6만원하고 또 차이가 나는 거고, 6하고 12만원도 차이가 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예, 어찌됐든 간에, 예, 뭐 더 정확하고 이 시대에서는 차트를 잘 볼 줄 알아야 되고, 정확하게 볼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사실 이제 요거는 단타, 진짜 말 그대로 단타고 2에서 5% 이 짧게 수익 보고 하는 매매법이기 때문에 여기서 뭐 그렇게 크게 크게 하시려고 하시면 안 됩니다. 예, 하여튼 간에 그렇고요. 펩트론은 그래서 현재 홀딩이죠. 예, 일단은 전환선을 넘겼으니까 50% 먹게 넘겼으니까 홀딩하면은 뭐 기준선이 내려올 수도 있고요. 그래서 뭐 터치를 하기가 더 쉬워질 수 있는데, 뭐 일단은 이 정도 갭이 있으니까 펩트론 한번 노리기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했고요. 다음으로 볼 종목은 휴네시온 한번 볼게요. 휴네시온도 이거 우리 원래 이제 그 4월 종목이었고, 이거 뭐 몇 탕 했잖아요. 예, 몇 탕 뭐 20 몇 프로, 30 몇 프로씩 한번 했지 않습니까? 우리 장기선하고 추세 박스 다 제가 소개할 때요. 최근에 구독하신 분들은 뭔 얘긴가 할 텐데, 그게 유튜브 멤버십을 가입하시든지 아니면은 10월 8일까지 영상을 이전 걸 보면은 제가 뭔 말하는지 이해하실 겁니다. 예, 장기선하고 이제 그 추세 박스 상하단을 우리가 파악을 하고 하기 때문에 바닥에서 사서 그거는 이제 머리에서 팔 수도 있는 전략인데, 얘는 허벅지에서 사고 엉덩이나 배꼽에서 팔 수 있는 전략입니다. 참고로. 근데 일단 휴네시온도 매수 시그널이 왔어요. 왜냐면 거래량은 뭐 그닥 뭐 그렇게 살진 않았지만 어찌됐든 여기 지금 보시게 되면 전환선하고 기준선을 한 번에 오늘 두 개를 같이 먹었지 않습니까? 어쨌든 기준선을 50% 넘겼기 때문에 여기를 간 거고요. 여기 지금 241선이거든요. 점점점이.
241선하고 지금 이 볼린저 상단까지 터치를 했습니다. 근데 대개 이렇게 나오면요, 일단은 요 두 개를 같이 먹은 날은 다음날에는 한번 위로 이렇게 나옵니다. 그게 플레이위드도 그랬잖아요. 근데 오늘은 떨어졌지만 플레이위드가 어쨌든 제가 사라고 말씀드리고 그 다음날 3. 몇 프로 올랐죠. 그러면 2% 이상 수익을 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종가 기준으로 매매를 해도. 아니면은 장전 시간 외에, 예, 8시, 그러니까 9시 직전에 살 수 있잖아요. 그때 뭐 전날 종가로 살 수 있으니까 그때 사셔도 가능하고 뭐 그런 거거든요. 아니면 시초 때 전날 종가보다 뭐 낮은 가격에 사면은 되잖아요. 그러면 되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알려드리는 겁니다. 네. 이렇게 두 개를 같이 먹은 날은요, 대개 위로 올라가요. 대개. 예, 대개. 여기 지금 얘 같은 경우도 두 개 같이 먹은 날, 이날도 두 개 같이 먹었잖아요. 이거는 하나씩 먹었죠. 얘 두 개 같이 먹은 날 어떻게 됐어요? 일단 쳤잖아요. 예. 이게 뭐 근데 이것만 그런 게 아니라 과거를 돌이켜봐도 그렇습니다. 두 개를 같이 먹은 날은 어쨌든 다음날 오른다니까요. 예. 두 개를 같이 먹은 날은 굉장히 주요해요. 이날도 봐요. 두 개 같이 먹은 날 올랐잖아요. 예, 제가 한 종목을 보더라도 제대로 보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에 그냥 5개만 가져와 봤어요. 그 다음에 티웨이항공, 이거는 이제 우리 그 회원님들, 예, 이거는 이제 그 프리미엄 회원님들한테 가장 먼저 공개가 됐고, B클래스, C클래스 이분들, 그리고 이제 그 유튜브 멤버십에서는 이제 그 3만원 이상에서도 제가 공개를 했던 종목인데, 이때 계속 사라 그랬잖아요. 왜냐, 여기 장기선, 뭐야, 그 월봉, 아, 주봉 박스 상단선이 3,920원이라 그거를 근거로 매수 기준을 잡고 거기서 계속 사라 그랬죠. 이때. 예, 이때 계속 사라 그랬어요. 요거. 예, 시너지 이노베이션도 그렇고 요거 사라고 제가 말씀드렸고, 결국에는 뭐 좀 지루했죠. 2주 지루했어요. 2주 지루했지만 어쨌든 4,000원 언더에서 사라고 했고 올랐잖아요. 예, 3,920원에 2%이기 때문에 4,000원 언더에서 사라고 말씀드린 겁니다. 그래서 어쨌든 요거 두 개를 먹고, 예, 어쨌든 오늘 한 5% 올랐잖아요. 예, 이때 뭐 바닥에서 사신 분들은 뭐 5% 이상 올랐겠지만 어쨌든 오늘 저가도 3,950원이었, 저가가 3,950원이었어요. 예, 얘 지금 두 개 같이 먹었죠? 그러니까 여기다 가져온 거예요. 두 개 같이 먹으면 일단 다음날 이렇게 나올 확률이 높거든요. 어찌됐든 간에. 예, 예, 그 우리 유튜브 멤버십 하시면 여러분들 도움 굉장히 많이 됩니다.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예, 한번 뭐 그 8,000원 아끼자고. 근데 이제 추천 종목 받으려면 이제 3만원 이상부터 하셔야지 되고요. 예, 6만원, 9, 12만원 하고는 또 다릅니다. 네, 그 미공개 종목 수도 다르고, 아, 그 추천 종목 수도 다르고, 미공개 종목에 대한 브리핑도 6만원 등급 이상 돼야지 제가 맨날 그 하거든요. 예, 추천 종목 개수도 다르고, 예, 그런 것들을 잘 좀 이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얘도 뭐 마찬가지로 두 개 같이 먹고 나서는 이렇게 보통 어찌됐든 종가 기준으로 볼 때는 조금 더 꼬리라도 위로 갑니다. 근데 이때는 볼린저 밴드 상하단이 좁았잖아요. 이게 넓거나 이게 위로 향하고 있으면 확실히 더 위로 이렇게 치고 가는 모습 보여요. 심지어 이렇게 많이 오른 날에도 이렇게 가는 모습이 보여요.
이게 어쨌든 다 확률로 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보세요. 여기도 두 개 먹으니까 이렇게 올라갔죠. 어쨌든 다 이날 올라갔지. 이걸 두 개를 먹은 날은 요걸로 봐야 되고요. 이거는 지금 여기서 샀다 그래도 지금 여기까지 간 겁니다. 네. 그러다가 이렇게 어쨌든 기본적으로 우리가 매수를 할 때는 전환선이 있죠. 여기처럼 전환선이 아래에 있어야 돼요. 아래에 있고 기준선 위에 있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래야지 많이 떨어졌다는 얘기입니다. 여기처럼 이게 기준선이 밑에 있잖아요. 전환선 위에 있고. 그래갖고 이렇게 넘을 때는요, 사실 추가 상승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긴 한데 조금 밑으로 빠질 확률이 더 높아요. 예, 위로 안 가고. 예, 이거는 이제 추가 상승으로 가는 거를 의미를 하는 거고, 아예 여기서 이렇게 전환선이 이 기준선을 이 향 꺾어, 이 데드 크로스가 나오잖아요. 이렇게 밑으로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는 이거는 진짜 밑으로 바닥까지 빠졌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면서 이게 이거를 다시 이렇게 안으로 들어가면은 일단은 바닥을 찍고 안으로 들어가는 형국이 되기 때문에 그럼 다시 위로 가서 일단 고점을 찍고 다시 내려오거나 그런 거거든요. 이제 종목마다 이제 이 폭이 다를 뿐이지, 예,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습니다. 어쨌든 티웨이는 두 개가 좀 벌어져 있는데도 먹었기 때문에 이게 더 이렇게 얇게 겹쳐 있는 거 있잖아요. 이렇게 얇게 겹쳐 있는 것보다 이렇게 조금 벌어져 있는데 이렇게 먹는 경우는 더 확실히 위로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그렇고요. 그 다음에 서연탑메탈 볼까요? 이거는 우리 3만원 등급 분들도 모르실 텐데, 예, 얘 같은 경우도 예, 뭐 매수 기준가는 제가 무조건 6,600원 언더에서 사라고 했고, 요거 장기선이 그 근방에 두 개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거는 소개시켜 드렸던 거고요. 얘는 어찌됐든 그렇게 나서 지금 오늘 6% 올랐습니다. 네, 오늘 저가가 6,510원, 시가가 여기, 예, 그렇습니다. 예, 오늘 기준가가 얼마였죠? 기준가는 여기 안 찍히네요. 네, 뭐 기준가 안 찍히니까 어쩔 수 없고요. 예, 어찌됐든 얘 같은 경우는요, 저가가 6,510원. 예, 근데 이 검은색이면 이게 기준가 같은데, 예, 기준가가 6,510원 같은데, 어쨌든 6% 올랐습니다. 장중 7% 넘게 올랐었고, 얘 지금, 이걸 넘겼잖아요. 예, 전환선을 넘겼잖아요. 얘 같은 경우도 이게 지금 전환선이 위에 있다가 전환선이 밑으로 내려와 주고, 이때도 50%가 안전해요. 예, 이렇게 10%, 20%만 넘겨도 이렇게 가는 경우가 있어요. 기준선까지. 근데 50%가 기본적으로 안전하고요. 사더라도 이날 사야 돼요. 이렇게 아예 넘겼을 때. 그러면은 여기부터 여기까지 메이저 해봤을 때 여러분이 여기서 재봤을 때 5% 이상 되죠. 얘가 뭐 종가가 얼마, 이 전환선이 얼마죠? 6,495. 근데 종가로 사야 되니까 6,650이잖아요. 근데 여기 기준가가 보면 7,120이니까 10% 정도 되잖아요. 이건 무조건 사야죠. 그죠? 근데 여기서 지금 장기선 있어갖고 여기서 지금 지지를 다시 받고 이렇게 위로 가는 건데 얘 넘겼잖아요. 얘 지금 오늘 종가 6,900원, 기준선 7120, 622, 638, 6424, 4% 정도 더 간다는 얘기거든요. 근데 이렇게 꼬리로 이렇게 넘겨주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얘도 5% 정도 노릴 수 있다. 그래서 제가 이거는 유튜브 공개로 가져온 겁니다. 이거는 뭐 우리 3만원 이상 등급에서도 이 종목은 몰랐었던 종목일 텐데, 서연탑메탈 이거 추천드린 지 한 일주일도 안 됐어요. 네, 한 일주일 정도 된 것 같아요. 하여튼 저번 주 주중에 소개시켜드렸던 종목이니까. 네, 얘는 뭐 목표가, 1차 목표가 이런 거는요, 우리 그 회원님들, 유튜브 멤버십 회원님들 보시면은 그 차트 보면 그 장기선이죠. 위에 있는 장기선이 그게 목표가예요. 뭐 아시겠지만. 마지막으로 다믈멀티미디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도 지금 전환선하고 이 기준선이 아예 겹쳐 있지 않습니까? 요거 지금 겹쳐 있는 거 두 개의 선을 이렇게 뚫은 겁니다. 일단은 뭐 오늘 종가 4,300원, 기준선이 얼마입니까? 죄송합니다. 볼린저 밴드 상단선이 4,394니까 예, 뭐 2% 이상 갈 수 있죠. 예, 지금 4,300원, 4,394, 200원 정도, 4, 5, 20, 20. 아니, 죄송합니다. 제가 착각을 했습니다. 100원 차이니까 2.2% 맞네요. 여기 써진 대로 맞죠? 상한선까지 2.2%니까. 근데 이런 경우는 좀 더 갈 수도 있다. 얘가 사실은 일봉 박스 상단을 오늘 크게 돌파를 했거든요. 이런 경우는 더 많이 갑니다. 얘도 제가 이제 저번 주에 6만원 이상 등급에만 이제 추천 종목으로 드렸던 종목이고요. 얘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4,000원 언더에서 사라고 계속 얘기를 했습니다. 이거는 제가 이거 2주 전에 나갔군요. 이때쯤인가 이땐가 할 때 소개시켜드렸는데 얘는 4,000원 언더에서 사라 그랬고 내려오면 사시라 그랬잖아요. 위에서는 절대 잡지 마시고 내려와서 이제 4,000원 언더가 이날 계속 있었어요. 이 금요일 빼고 3일 내내 있었잖아요. 이날도 있고 이날도 있고 이날도 있고 저가 기준으로 있었고 우리 B클래스 분이 이거를 3,975원에 사셨죠. 그래갖고 오늘만 7% 올랐으니까 네, 거의 한 10% 가까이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네. 9%까지는 아니고 한 8% 정도 되겠다. 네, 그렇게 수익이 나셨을 겁니다. 어찌됐든 간에 얘는 유튜브에 공개하는 이유가 여기 지금 전환선 기준선을 같이 한 번에 넘겼고요. 예, 이게 또 우리 추천 종목이었다라는 거죠. 네, 뭐 정확해요. 뭐 여기서 이렇게 넘기면은 일단은 뭐 기준선까지 갔잖아요. 뭐 상한가로 갔긴 했지만 여기는 조금 극단적이고, 네, 이렇게 근데 반대로 이렇게 음봉으로 깰 때는 무조건 팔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여기 밑에까지 내려와요. 근데 이게 매일 변하잖아요. 참고로 볼린저 밴드 상하단은 맨날 변하죠. 네, 이거 그 전환선 기준선은 6일 26일, 그 9일 26일로 설정을 해놓고 하기 때문에 네, 뭐 이것도 뭐 빨간 게 당연히 이 26일선보다 단기선이니까 이거를 위아래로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그 폭을 보여주는 거고. 이게 굉장히 생각보다 안전하고 정확합니다. 근데 이제 크게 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수익을 내기에는 좀 어렵지만 그래도 뭐 단기 단타로 2에서 5% 내기에는 굉장히 적합하다. 그러다 운 좋으면 네오위즈처럼 뭐 20% 가까이도 갈 수 있다. 예, 이때 얘기하는 거죠. 제가 이때 사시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이렇게 가다가 아직 매도 타이밍이 안 왔어요. 예, 그리고 워낙에 뭐니까 241선 있다 해도 뭐 이날 팔 수도 있겠지만 뭐 대충 2에서 5% 정도 봤으니까. 근데 이날 그냥 28,000까지 확 뛰어버렸잖아요. 한 가격은 얼마예요 이때? 예, 23,000원인데 28,000원 넘겼으니 20% 넘게 간 거잖아요. 이렇게 재수 좋을 때도 있다는 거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 투자법을 하다 보면은 익숙해지면 굉장히 좋습니다. 네. 네, 오늘은 뭐 이런저런 뭐 설명이 많았는데, 예, 뭐 네오위즈는 아직 그 241선 깨면은, 예, 전환선하고 241선 깨면은 현재까지 혹시 가지고 계신 분들 계시면 이걸 깨면 손절하시는 게 낫다. 종가 기준으로. 네, 뭐든지 종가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여러분. 하여튼 깨면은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요. 네, 오늘 뭐 이런저런 설명이 있습니다. 이제 뭐 종목을 좀 더 적게 보고, 예, 설명을 좀 더 더 자세하게 해드리는 방향으로 이렇게 영상을 찍어 나가려고 하고 있고요. 뭐 여러분들 조회수가 안 나와도 저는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laughs> 예, 조회수 안 나와도 뭐 근데 저는 뭐 그렇게 뭐 개의치 않기 때문에, 예, 뭐 나와주면 좋은데, 뭐 근데 주식 방송 특성상 뭐 광고료로 돈 벌기는 힘들어요. 뭐 광고료로 보려면은 뭐 최소 뭐 5만 뷰 이상 나와줘야지 뭐 돈이 되지. 이거 뭐 몇천 뷰 나와도 여러분 뭐 그 큰 돈도 안 됩니다. 한 3,000원도 안 돼요. 예. 근데 뭐 몇백 부 나와봤자 뭐 몇백 원 밖에 안 되는데, 제가 조회수로 이 유튜브 방송하는 건 아니거든요. 사실 이제 유튜브 멤버십을 이제 그 위주로 하기 때문에, 그래서 당연히 멤버십 하시는 분들한테 훨씬 더 많고 굉장한 정보를 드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예, 뭐 일단은 뭐 가장 밑에 등급인 뭐 스무디 등급부터 시작해서 그게 이제 월 7,990원인데, 예, 한번 해보시면은 뭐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실 겁니다. 하여튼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저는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